샬롬! 2024년 11월 17일 추수감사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우리 고삼교회에 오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행복한 신앙생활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에 마음과 정성을 다해 감사드립니다. 늘 믿음 생활 가운데 감사할 일이 많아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오후 1시에 이곳 예배당에서 구역별 찬양제가 열립니다. 그동안 갈고 닦아오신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시길 바라고 하나님께서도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각 팀들의 마지막 연습은 먼저 오신 순서대로 자유롭게 하시되 12시 50분까지 마쳐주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절 강단 장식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봉재 장로님 가정과 김영기 권사님 가정, 그리고 박인수 권사님 가정에서 쌀로, 신현 장로님 가정에서는 대추로 함께 하셨고, 장현수 권사님 가정에서 찹쌀, 당근, 호박으로, 신홍교집사님 가정에서 들깨와 호박, 대파와 무, 배추로, 홍인규 집사님 가정에서 감사절 떡으로, 민정은집사님 가정이 호박과 배로, 박달순 권사님 가정이 된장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신홍교집사님, 이옥자 권사님이 겨울용 실내화를 선물하셨습니다. 추수감사절을 맞아 된장과 떡을 각 가정에 하나씩 선물로 드립니다. 여분의 된장은 각 마을회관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제자훈련반을 모집합니다. 11월 8일 둘째 주일부터 제자훈련 복음반을 시작하며 모임 시간은 상의하여 점심식사 이후로 잡을 예정입니다. 이번 수업은 복음에 관련된 믿음 생활을 중심으로 진행될 예정이오니 관심 가지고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중보기도를 통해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과 치유와 회복이 연약한 육체 가운데 강력하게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침 저녁의 일교차가 점점 더 심해지고 있는 겨울의 문턱에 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만은 뜨거운 열정으로 늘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